네, 반갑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우리 일 절, 이 절, 사 절 찬양드립니다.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팔 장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우리 일 절로 십팔 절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달 초하루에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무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 그의 왼쪽엔 선지자는 브다야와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에 땅에 예수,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자 너희의 힘이니라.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함이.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또 일렀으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무가지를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 뜰에, 혹은 숨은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부터 그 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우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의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아멘. 예, 오늘 이 팔 장에 있는 말씀은 이제 예루살렘 성에 거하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회복되어진 영적인 회복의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팔십 년 전에 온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이 어, 오랜 기간이었지만 은혜 가운데에 성전을 다시 재건했죠. 그리고 이제 삼 차 귀환자, 귀환자들인 느헤미야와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이제 성벽을 재건을 합니다. 성을 재건했습니다. 어, 이제 회복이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제 외적인 것, 어, 필요한 이 외적인 것, 필요한 어, 공간, 이런 것들은 이제 회복이 됐습니다. 근데 이번에 중요한 것은 그 공간을 채우는 사람들, 어, 그곳에 거하는 사람들의 영적인 것이 채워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어, 광장에 모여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듣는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오늘 특별히 말씀해 보니까 백성들이 모였다. 뭐 때문에 모였느냐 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오늘 모여서 그들이 예전 같았으면 우상을 섬기는 일에 집중을 했겠지만 이제 이들이 모여서 뭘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입니다. 어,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이전에부터 포로 귀환 때부터 해서 일 차부터 해서 삼 차에 이르기까지 한 번도 이런 사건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부분적으로만 있었지 전체적인 사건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일을 통하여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영적인 회복은요, 다른 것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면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대로 다 이루어지고 완전하게 완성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일일이 손으로 기술자들을 불러가지고 뚝딱뚝딱 거리면서 만드신 게 아니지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 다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회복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완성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영혼이 완성되어지고 회복되기 위해서는 다른 거 필요 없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다. 오늘 그래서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그 백성들에게 읽어주고 해석해주고 가르쳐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들이 심령이 새로워져서 자신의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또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과는 반대로 살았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지극히 사랑하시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니까 백성들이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통회의 회복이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들이 쏟아붓는 그야말로 통회의 자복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럴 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들 가운데 더욱더 충만하게 임하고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에 회복, 회개의 영, 통회의 영이 주셨으면 이번에는 기쁨의 영, 감격의 영을 허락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그들이 함께 기뻐하고 또 함께 그 기쁨을 나누고 더 나아가서 잃어버렸던 초막절을 회복하는. 초막절이 뭡니까, 여러분? 초막절의 의미는 하나님이 우리를 출애굽시켜 주셨다. 즉 하나님이 우리가 할 수 없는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다. 그 죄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모습이었지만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 그리고 그 초막절의 의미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보호해 주신다.
여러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을 살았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얼마나 많은 위험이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성경이 다 기록되지 아니하는 그러한 위험들이 처처에 있었을 것인데, 그 사십 년 동안 누구 하나 허투루 죽지 않고 굶지 않고 뭐 낙오하지 않고 그 수많은 백성들이 기록에 보면 장정만 육십만이라고 그랬으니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십 년 동안 낙오함이 없이 그 광야를 걸을 수 있었던 이유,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이거를 기념하기 위한 절기가 초막절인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어질 때에 이 은혜가 우리 안에 온전히 온전히 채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다. 확신이 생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집중하고 사모하는 우리의 심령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인내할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때가 되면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오늘도 굳게 붙잡고 주님의 말씀 안에서 위로받고 주님의 말씀을 더욱더 굳건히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말씀이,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담대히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깊이 깨달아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영이 부흥되어지고 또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 안에서 믿음으로 굳건히 세움받고 열매 맺고 감격하고 기뻐하고 영광 드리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 가운데 선포하여 주시고 밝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더욱더 굳게 붙잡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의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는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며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모든 심령에 우리의 모든 삶의 중심이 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우리가 더욱더 굳건히 붙잡게 하시고 그 주님 안에서 자유함을 얻고 그 주님 안에서 더욱더 승리하고 오늘도 주님 이 땅을 살아갈 때 그 말씀의 약속 붙잡고 담대히 좌로나 우로나 흔들림 없이 주님의 뜻을 따라 행하며 순종하며 주님 뜻 이루어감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감격이 되고 하나님의 즐거움이 되어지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추운 겨울 이 새벽이지만 우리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한마음 한뜻 되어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엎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거룩한 종들을 위로하여 주옵시고 주님, 주님 앞에 간절히 엎드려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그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과 은혜를 깊이 경험하며 누리며 믿음으로 굳건히 서는 믿음의 거룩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날개 아래 품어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강건하게 하시며 형통하게 하셔서 그 수고와 또 그 애씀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아름답고 풍성한 결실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경제적인 지표와 여러 가지 경제적인 상황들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주님은 가뭄의 때에도 백배의 결실을 맺게 하시는 능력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그 삶의 자리가 부족함이 없도록 날마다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 또한 주님이 허락하신 것으로 헛된 것에 죄 짓는 것에 사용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 영광 위하여 더욱더 힘있게 세움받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권고하시고 앞서 행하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질병 가운데 고통하고 있는 주의 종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능력의 손으로 그 머리 머리 위에 안수하여 주셔서 모든 질병과 모든 연약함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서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우리 성도들의 모든 연약함들을 치유하여 주심으로 새 힘 얻고 또한 주님 앞에 기뻐하며 영광 나타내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멀리 출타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군복무로, 학업으로, 또 직장으로 흩어져 있는 성도들, 우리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수험생들 이제 시험을 마치고 또 그 결과를 가지고 이제 학교를 정할 때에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주신 비전과 꿈을 향하여서 잘 결정하고 또 하나님의 응답받고 또 좋은 학교에 진학하여서 하나님 주신 소명, 하나님 주신 비전 이루어가는 우리 귀한 생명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교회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하나 되어지고 한 몸 되어지는 우리 애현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뜨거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연말 여러 가지 교회 사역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모든 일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영광 나타내게 하시고 또 이 사역을 통하여서 풍성한 은혜를 함께 누리고 더욱더 온전히 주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치적인 상황들이 매우 혼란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과 이 민족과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과 꿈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안정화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문제들이 잘 해결하고 정리가 잘 되어서 안정적으로 회복되어지고 또한 이 나라와 민족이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나라와 선교의 귀한 사명들을 힘있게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다시 한 번 더 부르짖으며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세우시고 아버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